실패를 인정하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.
에드시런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
성공에선 아무것도 못 배워요.
진짜 배움은 전부 실패에서 나옵니다. 그는 처음 노래를 부를 땐 음정도 불안했고 녹음한 걸 들으면 민망할 정도였다고 합니다. 하지만 그 음반을 스스로 공개했어요. 왜냐고요?
나는 타고난 천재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.
그는 1년 동안 300번 넘게 작은 무대에서 공연을 했고 때론 잘 곳도 없어 거리에서 잤습니다. 그런데도 멈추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그는 알았거든요.
성공은 수백 번의 실패 끝에 오는 거 라는 걸요.
그는 말합니다.
요즘 사람들은 실패를 수치처럼 여기고 그냥 덮어버리려 해요. 하지만 진짜 묻어야 할 건 실패가 아니라 실패를 두려워하는 마음이죠.
모든 음반사에게 거절당하고 심지어 지금 자신이 속한 회사에서도 좋은 상품이 아니다라는 말까지 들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지금 그는 전 세계가 사랑하는 가수가 되었죠. 그러니 기억하세요. 실패의 쓴맛을 본 사람만이 성공의 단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실패를 대하는 오늘의 태도가 바로 당신의 내일을 바꿉니다.